よいしょ。
인기. 자, 이분이 제가 십 년 전부터 알고 지내온 일본에 사시는 영국분 데이빗 상입니다.
이, 이분이?
이분이 코노카타가 어, 그래서 이분이 이 건물을 구입하셨는데,
이분이? 이 꼬마린 좀 뼈차시에 꼬마랑 가지고 이거 좀 좀
어, 건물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어, 뒤에 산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하셨어요. 아이고, 돈 많다. 시골에서. 그래서 지금 개장을 안에 이제 내부 인테리어 이렇게 하고 밖에도 이렇게 뭐 한다고 하시네요.
아, 아,
저기 왼쪽 좀 안 보이는데 왼쪽 건물을 이제 허물고 뒤쪽 산을 좀 깎고 해가지고 좀 더 증축을 한다고 그러네요. 아이고, <laughs> 진짜 이 어려운 시기에
이런 시기에
어? 또 <laughs> 은행 대출을 받아가지고 <laughs> 은행 대출을 받아가지고 작업을 이렇게 하신다고 하고, 예, 유튜브에 올린다고 이렇게 허락받고 찍고 있습니다.
이런 테스트를 거짓신이라 하죠. 신이라 하죠. 네, 했습니다.
아이, <laughs>
はい。
진짜 순수하시고요.
진짜 순이다.
데이비상 진짜 순수하세요.
데이사 진짜
오십 대 중반이신데 얼마나 그냥 착하신지.
難しい。
<laughs>
全然ちんぷんかんぷんわかんない。
네. 아이고, 이거 어떻게 하려고. <laughs> 참. 근데 여기는 워낙 경치가 좋아가지고 손님들이 예전에 꽤 왔으니까, 어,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じゃあ、
데이비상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こち らこそお願いします。
Thank you. 어. <laughs> 아.
この建物撤去して、そしてヤンボがここから上がっていくことができる。
음. 저 건물을 철거하고
そして向こうの方からあの山崩る。
그 포크레인, 포크레인 넣어가지고 여기 지금 이 절벽을 허문다고 하네요.
平らなスペース。
아, 진짜 이런 <laughs> 이 큰 절벽을. 와, この作業大変.
はい、大変大変。
야, 이 작업은
でもユンボだから。
아, 이렇게 생겼어요, 뒤에가. 예. 예, 건물 옥상에서, 어, 바라보는 전경. 아, 좋다. 아, 햇빛이 강렬해서 많이 못 찍고, 여기는 뒤쪽은 산이고 앞은 바다고. 아.